최근에 한식, 양식 둘 다 시험 봤을 때 공교롭게 두 가지 문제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는 어떤 부위일까요? 두 번째, 다음 중 이 아닌 것은?
못 맞췄지롱!
쭈하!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잇쭈입니다. 어, 두 달 안에 한식조리기능사 합격 썰을 풀어볼 텐데요. 이월 일일에 시작해서 사월 일일에 자격증이 나온 합격 비법 어떻게 공부했는지 여러분께 차근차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다 보면 누구나 불안해요. 저도 사실 요리를 취미로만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생각보다 <laughs> 어려워. <laughs> 그래도 용기를 잃지 마시고, 뭐 저 합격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꿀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필기와 실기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만큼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나 한식조리기능사 빨리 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필기와 실기를 한 번에 시작해라 라는 꿀팁을 가르쳐 드릴 텐데, 어, 저 같은 경우도 야, 이거 필기를 다 공부하고 합격한 후에야 실기학원을 갈까? 라는 생각도 솔직히 했습니다. 근데 충분히 병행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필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삼 주 정도 시간이 들였고요. 그리고 실기는 두 달 학원을 다닌 후에 수업이 끝나는 그날, 그 주의 주말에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그 꿀팁과 그 합격 후기에 대한 거는 필기와 실기 파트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 처음에는 그 말과 함께 요거 책 추천을 할까 합니다. 저는 다락원 출판사인 한식조리기능사필기, 양식조리기능사필기 이렇게 이 책으로 공부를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어떤 부분이 궁금해하시냐면 너 한식조리기능사 땄는데 왜 양식조리기능사 들고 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양식조리기능사도 필기는 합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한 번에 공부를 했는데 한식조리기능사는 친구를 빌려줬어요. 그래서 없지만 똑같이 개념 정리랑 문제풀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필기와 실기 어떤 꿀팁이 있는지 고! 한식조리기능사의 스타트 필기 꿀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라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어, 사실 한식조리기능사 필기를 치면 수많은 합격 후기와 그 다음에 공부법들, 그리고 문제풀이, 그 다음에 무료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선택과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식조리기능사 필기의 공부법은 두 가지의 노선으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간이 있냐? 시간이 없냐?
시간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개념을 정리한 후에 문제풀이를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개념 정리의 끝판왕은요, 제가 이분에게 도움을 많이 얻었는데 보고 계신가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 다섯 시간 무료 강의 안경 쓰신 남자 선생님이 나오셔서 진짜 열강해 주시는 게 있어요. 그거와 함께 같이 문제집을 풀어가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이제 그분께서 뭔가 지금은 공중보건 시간입니다 하면 내 공중보건을 찾는 거지. 지금은 탄단지입니다. 탄단지를 또 찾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문제집의 개념과 그리고 문제풀이를 같이 하다 보면 확실히 이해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네, 그리고 그분께서 되게 중간중간에 외우는 방법도 많이 가르쳐 주세요. 지금 아직도 기억나는 한 문장이 소한테 무줘도 돼유? 그래서 소 무구조충, 돼지 유구조충 이렇게 해서 딱 여러분들이 시험장의 문제를 보면 생각나게 할 만큼 그런 꿀팁들이 외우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험 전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에 한해서 따로 찾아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일 배속이 아니라 뭐 일 점 이, 일 점 오 배속해서 저는 계속 이 개념과 문제에 대해서 익혔고, 그리고 한식조리기능사 필기를 치시면 최근 기출문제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핫쌤 요리학원에 또 핫쌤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올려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분 덕분에 거의 합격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최근에 기출문제들을 많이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그 부분을 보고 뭐 하루 전날, 이틀 전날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노선이에요. 나는 지금 시간이 없어. 난 진짜 당장 일주일 안에, 열흘 안에 한식조리기능사를 끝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노선을 정하신 이 후자인 분들은 무작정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laughs> 문제를 풀고 일단 외우셔야 되죠. 문제와 보기 대부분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 문제의 답은 이거네, 이 해답은 요거네 해가지고 감염형이랑 독소형이 있는데 뭐 독소형은 포도상구균과 보툴리늄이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그냥 일단 뭐 개념 중요하지 않아. 일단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빠르게 습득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다락원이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 큐알코드 보시면 모바일로 모의고사를 풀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굉장히 많이 참고를 했어요. 씨비티로 보기 때문에, 컴퓨터로 보기 때문에 직접 모바일로 딱 해가지고 결과가 바로 나오는 시스템이잖아요. 이 부분도 빠르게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노선에 대한 공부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뭐 이걸 병행하셔도 되고 짬뽕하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의 몫인 것 같고, 어, 제가 제일 중요한 얘기를 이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잇쭈가 직접 한식조리기능사, 양식조리기능사 시험을 봤는데 이 두 문제가 공교롭게 제 문제 똑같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베이컨은 어떤 부위인가요? 이 문제가 나왔어요. 베이컨은 돼지고기의 어떤 부위인가요? 라는 문제가 나왔고, 베이컨은 어딘가요? 복부죠. 복부육이 정답이었고, 두 번째는 알칼리성 식품과 산성 식품 그 차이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중 알칼리성 식품이 아닌 것은, 다음 중 산성 식품이 아닌 것은, 아마 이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한 결과 알칼리성은 과일, 야채, 해조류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산성식품은 곡류, 육류, 어류라는 거, 이거 외우고 가시면 아마 문제 푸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식 조리기능사의 꽃! 실기입니다. 어, 서른한 가지의 메뉴 중 어떤 메뉴가 나올지 모릅니다. 두 가지의 메뉴가 나오는데요. 제한 시간 안에 그 요리를 완성시키는 것이 저희들의 임무겠죠. 어, 제가 말씀드리는 팁은 삼습입니다. 삼습. 뭐 안습 뭐 이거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삼습은 일단 학원에 가기 전에 예습, 학원에서 연습, 집에 와서 복습, 예습, 연습, 복습, 이 삼습의 단계를 거치면 확실히 빨리 외워지고 덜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해 드리는데 솔직히 이거 어려워요. 그리고 저도 삼습을 매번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학원 끝나고 집에 오면 여러분들 주무실 때 영상 꼭 보시잖아요. 드라마 보시고 예능 보시잖아요. 그 시간에 유튜브로 오늘 배운 과목에 대해서, 오늘 배운 식품에 대해서 그 유튜브 영상 쳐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그걸 한번 쭉 복귀해보시고 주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직접 재료를 구매하셔서 요리하시는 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못 해봤지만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합격의 길에 가까워지겠죠. 자, 다음은 실기 시험장에서 제가 느꼈던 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적막합니다. 진짜 적막해요. 딱 그 번호 붙어있는 곳에 딱 서잖아요. 그러면 <laughs> 갑자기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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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뭔가 학원과 다른 분위기에 일단 놀라고요. 그리고 시작과 동시에 앞에 있는 빨간 시계의 제한 시간은 점차 줄어들고 칼질 소리만 타타타타타타타 들리고 막 파 다지고 마늘 다지는 소리 들리고, 진짜 여러분 멘탈 잡으셔야 되는 게 중간중간에 저희 또 감독관님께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의 이렇게 요리를 보시면서 한 삼십 도 정도 각도를 꺾으시더라고요. 이러면 <laughs> 이때 멘탈 잘 잡으셔야 됩니다. 아, 진짜 내가 요리를 잘하고 있나? 하지만 이때 자신감 가지고 나 셰프다, 나 진짜 요리 잘한다, 이 식품 이 한상 내드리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과제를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입시를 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시험지가 딱 보여요. 바로. 저 같은 경우는 동태와 그 다음에 돼지고기가 보였거든요. 어떤 건지 여러분 다 아시겠죠? 그 두 가지의 메뉴를 했는데 일단 머릿속에 순서를 빠르게 캐치해야 돼요. 그리고 이 음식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고 저 음식에는 어떤 순서로 요리를 하는지 그 순서를 미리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고, 학원에서 배운 거랑 그 다음에 진짜 실전에서 하는 거랑 다른 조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아, 어떤 걸 먼저 제출해야 된다를 먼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육구이 같은 경우는 고설파맛 깨우창 아직도 외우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한식조리기능사 실기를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굉장히 꼼꼼하게 요리 과정에 대해서 풀 영상을 올려주신 분도 계시고, 차근차근하게 좀 재빠르게 좀 이렇게 단기간 내에 올라와 있는 유튜브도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잇쭈가 이렇게 한식조리기능사 필기와 실기에 대한 합격설 그리고 합격 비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는데요. 아마 다 도움을 드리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쭈바!